영운동에 살고 있고요. 이름은 이상숙이에요. 52년 4월 8일생. 가족이는 딸 셋이에요. 결혼했어요, 다. 그리고 두 할아버지 할머니만 살고 있어요.
혹시 고향도 청주, 충북, 아, 오창이셨어요?
오창. 오창이에요.
아, 그럼 청주에 굉장히 오래 사셨네요?
결혼해서 여기서 살았어요, 계속.
음, 그럼 오창에서 영운동으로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거예요?
아니지, 여기로 결혼해서 여기서 살았지.
아, 오창에서 이쪽으로 쭉 오신 거예요?
결혼해서는 여기서 계속 살았지, 청주서.
예전에 청주의 모습, 지금이랑 어떻게 달라요?
<laughs> 몰라, 그냥 그렇지 뭐.
비슷해요?
응, 비슷해. <laughs> 고난이라는 게 없었고 그냥 평탄하게 이렇게 결혼해서 그냥 주부로만 살았어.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처음 여기 나오는 거지.
음.
세상은, <laughs> 바깥 세상에는.
청주는 예전에 좀 약간 농사 짓고 뭐 이런 도시였나요?
몰라, 결혼해서도 난 요 동네 살았어요.
아, 그때도 여기는 농사는 아니었고요.
여기 농산적 여기 신이 더 좋았지, 그 전보다.
어, 아,
그 전에도 좋았지. 여기는 본 토백이 지금은 오히려 저기 된 노화된 거지.
아.
그러다가 이제 영운동에 집 줘가지고 거기 가서 여섯 사는 거지. 그것도 뭐 많이 안 다녀봐가지고 그러네.
그래도 손꼽자면.
뭐 손꼽자면 뭐 산성 같은 데도 산성 산도 괜찮고
거기 산책하기에, 어르신들이 산책하기에 어떤가요, 코스가?
좋지 뭐. 그래서 순례길 들어오면은
어, 초보자들도 많이 걷기 할 수 있을까요?
조금 올라갈 때만 힘들지 도를 때는 괜찮지.
음.
뭐 보라면 뭐 건강하게 그냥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지 뭐.
따님분들한테도 해주고 싶은 그런 말씀 있으신가요?
뭐 딸들은 그냥 건강하게 열심히 잘 살아주면 좋지 뭐.
다 충북에 살고 계세요?
다 청주 살아. 딸 셋이 다.
아, 자기 기념일마다 모이기도 좋겠어요.
민혁이도 좋고 같이 생활을 많이 하지.
그 따님분들도 청주를 벗어나지 않고 결혼하고도 여기에 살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다 여기 살아. 직장 때문이겠지 뭐. 여기 청주에 다. 뭐라고 썼으면 좋을까? 그냥 어렸을 때는 그냥 동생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학업을 많이 못했어.
장려.
장녀고 엄마가 뭐 상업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게 그냥 하고 싶었던 꿈을 많이 못 이뤄가지고 항상 그래.
음. 그럼 만약에 요즘에 다시 태어나신다면 요즘 시대로 공부를 좀 오래 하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
나수는. 그렇지. 옛날에 못했던 거.
요즘 친구들 보면은 그러면은 어떤 공부하는 게 좋아 보이세요?
자기 나름대로 뭐 다 틀리겠지 뭐. 어떤 공부를 하기보다 자기의 개인 개인에 만든 거.
아, 약간 꿈 같은 걸 찾아볼 기회도 없으셨으니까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많이 해보고 싶으신 거죠.
뭐 해보고 싶은 거 그냥 다 해본 거 같은 거지 그냥. 밥퍼는 육거리 우리 아는 권사님이 계셔가지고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그래서 또 안 나갔었어 처음에는. 그랬는데 이제 한 번만 와보라고 그래서 가봤더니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다니다가 여기 이제 저기 소장님이 여기다가 내신다고 요즘 변경해달라 그래서 여기 왔지. 아, 신랑하고 같이.
아, 그럼 먼저 오신 다음에 이제 남편분도 같이 데리고 오신 거예요?
남편분도 이제 거기 모시고 갔었지 내가.
아, 두 분이 같이 이렇게 아침에 걸어오실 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이 가시지. 걸어오죠. 여기 시내로.
젊은 겸. 어,
너무 좋지. <laughs>
이런 활동을 하시는 다른 분들과의 관계는 어떠세요?
잘하고 있어.
다들 성격이 다
다 그냥 서로서로 저기 하면서.
이런 활동이 있다면은 어르신분들에게 추천하고 싶거나 아니면 계속 하고 싶거나 이런 마음은
추천하고 계속 하고 싶지. 뭐 열심히 사는 거지 뭐. 건강하게 열심히 자기 맡은 저기에.
만약에 주부라서 직업이 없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해주고 싶으세요?
그 주부들한테 자기 취미 생활하면서 열심히 살아야지 뭐.
음,
자기 취미 생활하면서. 뭐 가족들한테 항상 이렇게 저기 이렇게 지내주니까 고맙지. 아무 일 없이.
감사합니다.